소주에 이것 한 방울 섞으면 기미 주근깨 완전 제거. 2주 만에 효과를 본 천연 기미 제거법. 여러분, 피부과 전문의 이은경입니다. 기미, 주근깨, 검버섯 이런 고민으로 피부과를 찾기 전에 먼저 시도해보세요. 오늘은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기미를 없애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소주와 꿀을 활용한 기미 제거법인데요. 피부과 전문의가 추천하는 이 방법은 집에서 간단하게 따라 할 수 있으며 2주 만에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원리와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집에 있는 소주 꿀 하나로 20년 기미 3주 만에 완전 제거. 기미가 생기면 피부과에서 치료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지만 비용이나 시간 문제로 망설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분들은 그동안 쌓인 기미가 오래된 만큼 쉽게 해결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바로 이 집에 있는 소주와 꿀을 활용한 간단한 방법이 여러분의 기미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소주와 꿀을 조합한 기미 제거법은 20년 넘게 기미를 앓아온 분들에게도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소주는 피부에 잘 흡수되기 때문에 꿀과 함께 사용하면 피부 깊숙이 들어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꿀은 피부의 보습과 미백에 뛰어난 성분이 풍부해 기미뿐만 아니라 주근깨나 잡티에도 효과적입니다. 3주 만에 기미가 확연히 개선된 사례도 많으며 2주 정도만 사용해도 피부가 훨씬 맑고 고르게 변한 경험담이 많습니다. 기미는 일반적으로 피부에 멜라닌이 과도하게 생성되어 생기는데 소주에 들어있는 알코올 성분이 이 멜라닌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고 꿀은 멜라닌의 생성을 방지하는 성분이 들어있어 기미를 없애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꿀의 항염작용은 기미가 생기는 원인인 염증을 가라앉히고 소주의 알코올 성분은 피부에 침투하여 피부 속 깊은 곳까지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이 방법은 특별한 장비나 어려운 과정 없이 집에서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실용적입니다. 하루 5분만 투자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죠. 특히 60대 이상의 시니어층에게는 이 방법이 굉장히 유용하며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만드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 간단한 방법을 실천한 후 피부가 맑아지고 기미가 점차 사라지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제 더 이상 기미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집에서 간편하게 기미를 제거할 수 있는 소주와 꿀을 이용해 보세요. 여러분도 3주 만에 20년 기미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을 거예요. 소주와 꿀 과학적 원리는 알코올 침투, 꿀 멜라닌 억제. 소주와 꿀이 어떻게 기미 제거에 효과적인지 그 과학적 원리를 이해하면 이 방법이 왜 이렇게 강력한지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두 가지 재료를 사용했을 때 기미가 개선된 경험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그 효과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궁금해하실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소주와 꿀 각각의 피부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1. 소주와 알코올의 피부 침투력. 소주에 포함된 알코올 성분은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코올은 피부의 표면에 있는 세포막을 일시적으로 약화시켜 피부가 외부 물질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즉, 소주가 피부에 침투함으로써 꿀에 포함된 유효 성분이 더 깊은 층까지 전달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피부 침투력 덕분에 기미 제거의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이죠. 알코올은 또한 세포 재생 촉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가 손상되거나 노화되어 기미가 생겼을 때 알코올이 그 부분에 빠르게 침투하여 새로운 세포의 생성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기미가 생기는 원인 중 하나는 멜라닌 생성이 과도해지는 것입니다. 알코올 성분은 멜라닌을 생성하는 티로시나제라는 효소의 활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기미가 발생하는 주된 원리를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2. 꿀의 미백 및 항염 작용. 이제 꿀의 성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꿀에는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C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들 성분은 피부에 항염 작용을 하여 기미를 유발하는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또한 비타민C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대표적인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멜라닌은 피부의 색소를 생성하는 물질로 과도하게 생성되면 기미나 주근깨를 유발하게 됩니다. 꿀에 포함된 비타민C는 이 멜라닌의 생성을 차단하는 데 효과적이며 피부의 톤을 고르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꿀은 피부의 보습 효과도 뛰어나 기미뿐만 아니라 피부 전체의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꿀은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어 피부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며 건조하거나 푸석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기미가 생기는 원인 중 하나는 피부가 건조해져 색소 침착이 일어나기 쉬운 환경이 되는 것인데, 꿀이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면 기미나 잡티가 생길 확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3. 소주와 꿀의 시너지 효과. 소주와 꿀을 결합했을 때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상호 보완적인 효과입니다. 소주는 알코올 성분이 피부 속 깊은 곳까지 빠르게 침투해 꿀의 유효 성분이 피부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며, 꿀은 소주로 인한 자극을 완화시키고 피부에 필요한 영양을 제공합니다. 또한 꿀의 미백 성분과 소주의 알코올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균일하게 만드는 효과를 냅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이 만나면 피부의 재생과 미백을 동시에 이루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주가 피부 깊숙이 침투하면서 기미의 원인인 멜라닌 생성에 영향을 미치고, 꿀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밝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또한 꿀의 항산화 성분이 피부를 보호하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4. 실제 효과. 이렇게 과학적으로 입증된 원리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소주와 꿀을 활용한 기미 제거법을 성공적으로 경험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은 2주 정도만 사용해도 기미가 눈에 띄게 옅어지거나 사라졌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3주 이상 지속적으로 사용한 결과 기미가 완전히 사라진 경우도 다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피부과에서 추천하는 고가의 치료법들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보장하지는 않지만 꾸준히 사용하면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피부에 자극이 적은 자연적인 방법이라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소주와 꿀, 이 두 가지 간단한 재료로 기미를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나요? 이제 그 원리와 효과를 이해했으니 이 방법을 믿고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도 확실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30년 비밀 황금 비율 소주 한 숟가락 꿀 한 방울 정확 비율. 기미를 없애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정확한 비율을 맞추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비율이 틀어지면 효과가 떨어지거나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소주 한 숟가락 약 15ml에 꿀 단 한 방울, 이것이 바로 황금 비율입니다. 여기서 꿀을 한두 방울 더 넣으면 어떨까 싶지만 꿀이 많아지면 피부가 지나치게 끈적거려 모공이 막히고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주가 너무 많으면 알코올 자극으로 피부가 붉어지고 따가워질 수 있죠. 이 비율은 단순히 경험적 비결이 아니라 피부과 전문가들도 권장하는 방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 조합을 오랫동안 사용해온 사람들 사이에서는 기미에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후기가 끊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이 황금 비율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작은 차이가 결과를 크게 바꾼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제조법과 사용법. 유리그릇, 나무젓가락으로 10분 대기. 혼합물 제조는 의외로 간단하지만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소주 한 숟가락과 꿀 한 방울을 준비하세요. 이때 꼭 유리그릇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리 재질은 화학 반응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소주와 꿀의 성분이 변질되지 않습니다. 금속 그릇을 사용하면 꿀 속의 효소나 영양분이 반응해 효과가 줄어들 수 있죠. 나무젓가락으로 부드럽게 섞어준 뒤 약 10분 동안 그대로 두는 과정도 중요합니다. 이 시간 동안 꿀이 소주에 완전히 녹아들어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후 완성된 혼합물은 밤에 세안 후 기미가 있는 부위에 면봉이나 깨끗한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발라주면 됩니다. 강하게 문지르지 말고 얇게 덧바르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하루 10분의 정성으로 피부에 큰 변화를 기대할 수 있으니 작은 습관이 큰 효과를 만든다는 마음으로 실천해 보세요. 기미 생성 원리와 치료 티로시나제 억제, 멜라닌 차단. 기미를 제대로 관리하려면 먼저 그 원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기미는 단순히 햇빛 때문만은 아닙니다.
피부 속에서 멜라닌이라는 색소가 과도하게 생성되면서 피부 표면에 갈색이나 검은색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티로시나제라는 효소가 핵심 역할을 합니다. 티로시나제가 활발히 작동할수록 멜라닌이 과도하게 쌓이게 되는데 소주와 꿀의 혼합물은 이 효소의 작용을 억제해 멜라닌 생성을 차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꿀은 천연 항염 성분을 가지고 있어 피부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자극을 최소화하면서도 피부 회복을 돕습니다. 알코올 성분은 살균 효과를 주어 피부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두 가지가 시너지 효과를 내면 시간이 지나면서 기미가 점점 옅어지고 피부톤이 균일하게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미는 단기간에 없어지지 않지만 원리를 이해하고 꾸준히 관리하면 확실한 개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사용법과 주의사항, 금기 대상과 부작용 대처법. 이 방법은 비교적 안전하지만 모든 피부에 100% 맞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알코올에 민감하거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피부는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꿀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사용하기 전 손목 안쪽에 소량을 발라보는 패치 테스트를 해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사용 빈도입니다. 효과를 빨리 보고 싶다고 하루에 여러 번 바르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피부는 회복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루 한 번 잠들기 전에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만약 바른 뒤 피부가 붉어지거나 따가움, 가려움이 심하게 나타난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상태가 심하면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야 합니다. 꾸준히 그러나 과하지 않게라는 원칙을 지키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사용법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실제 성공 사례들 40년 기미 2개월 만에 절반 소멸 경험담. 이 방법이 단순한 민간요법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효과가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는 많습니다. 특히 40년 동안 기미로 고생하던 한 여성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큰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소주와 꿀을 얼굴에 바른다고 기미가 없어질까 하고 반신반의했지만 매일 밤 꾸준히 사용해 보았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거울 속의 피부가 눈에 띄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진하게 자리 잡고 있던 기미의 절반 이상이 옅어지고 얼굴 톤도 훨씬 맑아진 것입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지만 꾸준히 하니 정말 기적 같은 변화가 왔다고 전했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사람들이 후기를 통해 비슷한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변화가 어렵지만 시간이 쌓이면 반드시 결과가 따라옵니다. 작은 노력의 누적이 피부를 바꾸는 힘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기미 주근깨 고민 끝. 소주와 꿀로 피부를 개선하는 간단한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